고난이라고 한다면 누가 제일 성경에서 고난을 받은 사람이죠? 고난. 어, 고난, 고난하면 고생, 아주 뭐, 아주 그냥 고생을 죽도록 했던 한 사람이 구약에 등장하는데 그의 이름이 욥이라는 사람이에요. 아주 고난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아이들 다 죽었고요. 마누라 도망갔고요. 있는 재산 다 그냥 다 없어졌고요. 온몸에 그냥 진창이 나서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엉망진창이 됐던 사람, 그가 욥이고, 그냥 고난, 고생하면 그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오르죠. 신약 성경에도 그에 못지않은 고난을 겪은 사람이 있어요. 그의 이름은 바울이에요. 바울. 예, 바울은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아이들도 자녀도 없었고 아내도 없었고 늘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빼앗길 재산도 없었지만, 아, 바울은 무척이나 고생스러웠던 사람이에요. 일생을 고난 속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그가 당한 아픔을, 인생의 고난들을 소개한 몇 절의 말씀이 있는데, 그 고린도후서 십일 장의 이십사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내가 동족들한테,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가만, 그러니까 서른아홉 대의 매를 다섯 번을 맞았어요. 곤장을 맞았는가 보죠. 그리고 세 번을 태장을 맞았다 그랬어요. 그냥 몽둥이 찜질을 당한 게 세 번이었고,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그가 죽은 줄 알았던 때가 한 번 있었어요. 돌 팔매질을 사람들한테 당한 거예요. 게다가 세 번을 그가 타고 다니, 그가 여행, 선교 여행을 다닐 때 타고 다녔던 배가 세 번이나 파손됐어요. 물속에 가라앉은 거죠. 그 중에 한 번은 밤낮 이십사 시간 뭐 그 이상을 물속에서 아, 난 이제 죽었구나 했던 때도 있었대요. 뿐만 아니라 광야의 위험, 강의 위험, 바다의 위험, 배고파서 못 먹어서 굶주려서 목이 말라서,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괴롭혔고 동족들이 괴롭혔고 이방신을 믿는 사람들이 괴롭혔고 헐벗고 굶주렸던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바울이 자기의 인생에서의 고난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우리는 이 얘기 들으면서 아, 바울은 고생이 마땅한 사람이겠거니 그는 고생해도 싸 이렇게 생각했지만 바울이 고생한 이유는 뭘까요? 왜 고생을 했죠? 단 한 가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서 그는 고생을 자초했어요. 딴 말로 말하면요, 그가 복음 전하는 걸 포기했다면, 그냥 나만 열심히 살아야지 했다면 그는 굉장히 유력한 사람, 아주 outstanding한 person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인데 자기의 가, 자기의 가졌던 가문, 자기의 경제력, 자기의 학적인 지식 다 포기하고 복음 때문에 그는 고생을 자초한 사람이에요. 구약의 욥과 신약의 바울이 같이 고난을 당했는데 저는 한편으로는 바울의 고난이 더 가치 있다 생각해요. 욥은요, 하나님께서 그를 시험했어요. 사탄이 와서 꼬드겼고 하나님이 그럼 한번 시험해봐라 해서 욥이 시험을 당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그를 구원해 주셨고 그에게 다시 복을 내려주셨죠. 이건 욥의 경우는 자기의 원한 대로 자기가 원해서 고난을 받은 건 아니에요. 근데 바울은요, 그가 당한 고난은요, 전적으로 그가 선택한 고난. 그게 중요하죠. 선택한 고난. 그래서 바울의 고난이 가치가 있어요. 더 빛나버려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고난을 택하는 거예요. 자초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을 사서 고생합시다 그랬어요. 사서 고생하자. 속담이 있죠. 어느 때 고생은 사서 한다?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 한다. 그 말은 늙었을 때 보다 안락한 삶, 행복을 위해서 젊었을 때 투자, 희생, 헌신하면서 실패를 맛보면서 훗날을 대비한다. 그런 면에서 어쩌면 젊을 때의 고생은 그저 투자 이런 생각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기독교에서의 고생은, 우리가 겪는 고난은 젊었을 때만이 아니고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우리에겐 고생일 수 있고요. 우리에게 직접적인 과거와 같은 고난은 없더라도 지금도, 이십일 세기 지금도, 이천십팔 년 지금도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건 상당히 불편한 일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뭐 기독교인으로 사는데 별 제약 없는 것 같지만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욕 안 해요.
성질나죠. 참아요. 화나죠. 견뎌요. 기독교인이 된다 하는 것은 지금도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요, 때론 손해를 감수하게 하고요, 때론 아픔을 당해도 그걸 견딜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만들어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이라는 그런 단어가 여러분에게 주어지지 않으면 어, 나 이제부터 기독교인 안 할 거야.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보다 훨씬 자유롭게 살 수 있을걸요. 욕해도 돼요, 권사님. 그냥 멱살 짚고 집어 던져도 괜찮아요. 어, 난 그 기독교인 아니야. 나 권사 안 할래, 이제부터. 뭐 이런 마음 가지시면 아주 편하게 살고요. 손해 안 보고요. 따질 거 다 따지고요. 아, 근데 왜 기독교인 하시죠? 기독교인 안 하면 오늘 얼마나 날씨 좋아요. 밖에 나가서 바비큐 해 먹고요. 바닷가에 갈 수 있고요. 스키 타러도 갈 수 있고요. 아, 왜 헌금해요? 십일조 그거 적지 않아요. 감사헌금 왜 때마다 해요? 그거 안 해도 돼요. 그 돈으로 영화 봐도 되고요. 맛있는 음식 먹어도 돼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건 내게 여러 가지 불편을, 제약을, 때로는 손해를, 양보를 감수하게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서 사, 베드로전서 사 장, 베드로 사도가 초대 교인들에게 쓴 거예요. 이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 교회가 거의 와해됐었어요. 로마의 핍박이 하도 강해서 교인들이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어요. 숨어서 예배를 드렸어요. 카타콤에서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아니면 아마 로마 군인들에게 붙잡혀가는 마당에 이 베드로 선생님 사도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사 장 십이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고난받는 초대교회에게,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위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이여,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무슨 시험? 불시험. 불시험이 뭘까요? 불시험이 뭘까요? 라면 끓이는 불, 그거, 그 시험? 그죠? 그런 거, 맛있는 거? 달콤한 거? 불시험. 이거는 견디기 어려운 시험. 몹시 힘든 시험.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시험. 너희를 시련케 하려고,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아, 이게 왜 나한테 오는 거지? 이렇게 이상한 일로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기독교인이 되었을 때, 내가 크리스천으로 살 때, 내가 집사, 권사, 장로로 살 때, 아니 왜 내게 이렇게 어려운 시험이 오는 거지? 내가 예수님 잘 믿는데 뭘 잘못한 거지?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크리스천이 되는 걸, 김종환이 기독교인이 되는 걸 몹시 싫어하는 누구? 사탄이 나를 가만두지 않는 거죠. 나를 시험하는 거죠. 어떻게 하든지 나를 기독교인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죠. 불시험이 우리에게 오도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래요. 십삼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인해서 아파해라, 슬퍼해라, 고통스러워해라 이런 게 아니라 즐거워하라. 아니, 그리스도의 고난, 그게 즐거워할 일이에요? 그게 즐거워할 일이에요? 이 말은 그야말로 패러독스, 독설입니다. 아니, 그리스도의 고난, 이야, 그 agony, 그 아픔에 참여하는 것을 어떻게 즐거워할 수가 있지? 근데 그 뒤에 말씀이 왜 즐거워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데, 이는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함이라. 이야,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가 있는가 하면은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그의 영광이 뭐죠? 누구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다른 말로 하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주님이 영광의 주로, 심판의 주로 이 땅에 오실 때에 너희들 기독교인이라는 이름 때문에 박해당했고 손해받고 양보했고 온갖 어려움을 겪은 너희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도록 그분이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사람을 그리스도께서 그 마지막 날 심판하러 오실 때에, 그래, 너 나 때문에 손해 많이 봤지, 너 나 때문에 고난 당했지, 그래, 나 때문에 양보했잖아, 내가 지금 다 보상해 줄게. 주님이 그러신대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그의 영광이 나타난 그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 속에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얘들아, 너희가 지금 아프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지, 그러나 즐거워해. 지금은 고통스러워서 그냥 울상이겠지만 염려하지 마라. 즐거워하고 기뻐해. 지금의 고통이 위해서가 아니라 훗날 그의 영광이 너희 앞에 드러날 때, 그때 너희에게 줄 상급을 생각하며 즐거워해라, 기뻐해라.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해야 하느냐? 주께서 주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보응, 그의 즐거움, 영광의 면류관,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은 어려움을 당해도 능히 견뎌내며 어떤 것으로? 즐거움으로, 그리고 앞에 우리에게 주실 영광의 면류관을 위해서 견뎌내고 즐거워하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 때문에 막 그냥 신경질 나고 욕하고 싶고 교회에 나가고 기도하라 그러면 목사님도 그냥 달달 볶지요. 성경 읽어라, 예배에 참여하라, 귀찮지요. 그럴 때마다 기, 귀찮다, 힘들다, 안 하겠다, 못한다 하지 마시고요. 즐거워하세요. 아멘. 기뻐하세요. 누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갚아 주시겠대요.
아멘.
아, 그러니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이에요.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앞에 있는 걸 읽어볼까요? 십사 절의 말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떻게 하면? 욕을 받으면 복된 자래요. 너 그리스도인이지? 다른 사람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박해를 하면요, 그건 무엇의 증거인가 하면, 아, 나는 복된 사람이구나 라는 증거래요. 그냥 손해를 봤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해요. 억울해요. 그럴 때 내가 꾹꾹 눌러 참는 거예요. 왜 참는가 하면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럴 때 나 스스로 생각하기를, 아, I'm the blessed. 나는 복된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때문에 죽습니다. 시리아에서 최근에 많은 시리아의 기독교인들이 거기에는 무슬림들에게 핍박을 당했고 공격을 당했고 총격을 당해서 죽임을 당했고요. 이집트에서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고 있어요. 성전에 화염병을 던져서 불이 나서 불이 타는 일도 있었고요. 중국, 세계 최경제 대국으로 막 그냥 오르는 중국에서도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최근까지 있어요. 지난주에 중국의 지하교회 가정교회의 한 교회를 중국 정부가 그냥 demolition 시켰어요. 다이너마이트를 그 가정교회에다가 그냥 설치해가지고 그냥 마, 가로막은 다음에 사람들이 밖에서 다 보고 있는데도 그냥 스위치를 눌러가지고 다이너마이트로 그 교회를 폭파시켰고, 앞으로는 더 많이 교회를 폭파시키겠대요.
기독교인들이 여전히 고난 속에 있어요. 고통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 기독교인 안 하면 핍박 안 당하고 살해 위협 안 받고 건물 파괴 안 될 텐데 왜 기독교인인 것을 파괴하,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느냐? 베드로 사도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힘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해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핍박을 받으면 그것이 내가 복된 자인 줄 알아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미국에 살면서 우리는 핍박을 안 받는 것 같지만 은근히 우리도 그리스도인 이름 때문에 손해를 보기도 하고요. 양보를 해야 되기도 하고요. 내 생활이 불편할 수도 있고요. 내 생활의 많은 부분을 포기해야 하고요. 경제력도 어쩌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포기하거나 교회에 헌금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손해본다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때문에 길을 걷다가 넘어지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에게 시비 붙으면 양보를 해야 되고요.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쩌면 그것 때문에 나도 안, 모르는 상태에서 고난의 길을 겪을 수도 있어요. 존 번연이라고 하는 영국의 목사님이고 소설가인데, 그 작가인데, 그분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늘나라에 가는 과정을 책으로, 아주 재미있는 책으로 동화? 뭐 소설처럼 쓴 책이 있어요. Pilgrim Progress라는 이름으로. 한국말로는 그게 천구백 년대에 천로 역정 이렇게 들어왔어요. 철로, 한, 하늘로 가는 길에 겪는 어려움, 아픔, 뭐 그런 뜻이죠. 하늘나라로 가는 길이 그냥 아무나 쉽게 어 가자! 그럼 우리가 룰루랄라 그러면서 그냥 평탄하고 넓고 그냥 걷기 쉬운 길이 아닌 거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내 몸가짐, 말투, 생각 하나하나를 조금씩 바꿔나가면서 그리스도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어 나가야 돼요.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 어쩌면 우리는 겉모습은 그리스도인인데 속 사람은 여전히 부패한 옛사람일 수 있을 거예요. 나는 지금 어떤 인생의 길을 걷고 있을까요? 우리는 인생 길 걷다가 아픔을 많이 당합니다. 아마 우리 이봉옥 권사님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로부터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기독교인이 되면서 기독교인이 되면서 기독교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 가족, 동기들로부터 어려움을 무척 많이 당했어요.
제가 잘 알지 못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과거의 아픔들을 가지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아파서 쓰러질 때, 고난 당할 때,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아파하고 넘어지고 쓰러진 것을 내 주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만약에 주님이 지켜보지 않는데 내 혼자 넘어졌다면 사실 그것처럼 끔찍한 일은 없습니다. 놀이동산에 아빠의 손을 잡고 갔어요. 아이가 너무 좋아서 막 그냥 아빠의 손을 팽개치고 뛰어갔어요. 사람들이 이파 속으로 가다 갑자기 그냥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그 아이가 돌부리에 넘어지면서 뭐 무릎팍이 깨지고 피가 나서 아파했지만 아파하면서 눈을 들어서 자기 주변에 몰린 사람들을 봤는데 더 겁나는 일은, 무릎에서 피가 나는 것보다 더 겁나고 두렵고 무서운 일은 뭔가 하면 그 군중 속에 자기 아빠가 안 보이는 게 더 무섭고 끔찍한 일이죠. 내가 넘어졌을 때, 시험 당할 때에, 어려움을 겪을 때, 고난 당할 때에 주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그분이 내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분이 나를 지금도 지켜보신다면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습니다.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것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고난 당할 때 주님이 내 옆에서 내게 손을 내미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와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내가 때론 양보하고요, 때로는 고통당하고요, 손해보는 것 같지라도 같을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지켜봐 주시기 때문이에요. 힘을 얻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리고 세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 번째 뭐예요? 자기를 부인해라. 너 자신을 부인해라. 그건 나의 옛사람, 그리스도 없이 살았던 나의 옛 모습을 지워버려라, 죽여라. 두 번째 뭐예요? 자기 십자가를 져라. 세 번째, 그리고 나를 따라와라. Whoever want to be my disciple, 누구든지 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첫 번째, deny yourself, 너 자신을 부인해라. 두 번째가 take over your cross, 너의 십자가를 져라. And follow me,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요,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도 있지만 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천로역정이라는 말은 십자가를 지는 길이고요. 그건 예수님을 따라 골고다로 가는 길이고요. 손해를 감수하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이고요. 손양원 목사님, 사랑의 폭탄이라고 원자탄이라고 하는 손양원 목사님을 여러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해방이 됐고 대한민국 정부가 세워졌고, 그런데 그해 시월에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 일어났죠. 시월 십구일 날 그 남쪽에 있는 여수 주변에 있던 그 좌익 세력들이 힘을 모아서 그쪽에서 반란, 봉기를 일으켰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죠. 근데 마침 그때 손양원 목사님이 여수에서 목회를 하고 계셨어요. 삼남 삼녀 여섯 자매를 뒀는데 그 좌익 학생들이 손양원 목사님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을 붙잡았어요. 쟤는 미제, 미국으로 유학을 갈 아이니까 쟤는 미제, 제국주의자, 그리고 부르주아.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쟁이, 저 손양원 목사님의 아들을 죽여야 해. 큰아들의 이름이 동익이었고 동신이 두 번째 아들이에요. 이 두 아들을 붙잡았습니다. 두 아들이 붙잡혀가면서 무수하게 구타를 당했고요. 근데 구타를 당하면 악소리가 내야 되는데 오히려 큰아들 입에서는 야, 너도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 자기를 때리고 몽둥이 찜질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그리스도를 영접해라. 너도 변해야 돼. 너 새로운 눈을 가져야 돼. 끊임없이 그들에게 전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 단 한마디 살려달라. 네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리스도인을 포기하면 내가 살려줄게라는 회유에도 절대로 자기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던 두 아들. 시월 이십일일 두 아들이 붙잡혀서요, 여러 군중이 있는 가운데서 총살을 당했죠. 큰아들은 성악을 했고 이제 미국으로 가려고 준비를 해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유학 준비를 했던 아들인데, 손양원 목사님에게서는 졸지에 두 아들이 죽은 겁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이십일일. 그로부터 며칠 지나서 그 많은 주검 가운데서 시체를 찾았고요. 이십칠일 날 장례가 있었습니다. 장례 예배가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있었고요. 손양원 목사님이 나와서 아들을 잃은 슬픔을 이런 글로 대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을 데려가신 것에 대해서 나는 아홉 가지의 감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홉 가지의. 뭐요, 목사님? 당신 아들이 지금 둘이나 죽었다고요. 근데 감사라니요?
목사님이 드렸던 감사 아홉 가지 중에 여섯 가지, 중요한 여섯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첫 번째, 나 같은 죄인의 가문에서 순교자가 나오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여섯 자매 중에서 첫째와 둘째를 데려가시니 감사합니다. 첫째와 둘째, 그것도 아들로 하나님께서 고르셔서 데려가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번째 감사, 내 아들이 미국 가려고 준비했는데 우리 하나님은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으로 데려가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들은 죽어가면서 살려달라, 너 기독교인 아니면 살려주겠다 했는데 끝까지 신앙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전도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런 감사를 했어요. 내 아들 둘을 죽인 그 원수를 내가 증오하고 미워하지 않고 오히려 나의 양자 아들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내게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독교인이 되는 건 이런 박해조차도 사랑으로 승화, 감사로 바꾸는 거죠. 우리는 상상하지도 못할 이 손양원 목사님의 감사 앞에서 머리를 조아릴 수밖에 없어요. 이 손양원 목사님의 끔찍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말하죠. 야, 예수 안 믿겠다고 하지 그랬어. 이렇게 말해야 옳았을 거고, 만약에 혹이라도 자녀가 잘못됐다면 내 그 원수들 내 그냥 두지 않을 거야. 아, 나 이제부터 이 하나님 없어. 하나님이 어디 계신 거야. 나 이제 하나님 안 믿을 거야 했을 텐데, 고생을 사서 하면서도 그 고생 안에서 사랑을 발견하신 손양원 목사님이 부럽기도 하고 존경스럽고요. 저와 여러분들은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남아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우리 인생의 길을 가야 돼요. 우리는 고생하지 않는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편하게 갈 수 있는 길도 있고요. 나만의 즐거움과 쾌락과 행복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권리와 자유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요. 저에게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주님의 전 거룩한 주일에 나와 앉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사서 고생을 해야 되겠다. 사서라도 그 고생을 하자. 왜냐하면 하나님이 장차 내게 주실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앞에 있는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나는 지금 받는 손해, 불편함, 이거 다 감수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오늘 주님의 전에 나오지 않으셨습니까? 때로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아픔이, 손해가, 불편함이 있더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 사서라도 하자. 사서라도 내가 이 고통을 받자. 그러면 주님께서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시는 그 마지막 날에 나를 하늘 보좌로 부르셔서 내가 주와 함께 먹고 마시고 영광의 면류관을 쓰리라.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불편함, 어려움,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는 이 고통의 길, 아픔의 길, 순례자의 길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의 십자가 붙들고 주님 십자가 지시고 달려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